자, 액땜. 간다, 제발.
가자, 가자, 가자. 아, 엠제이 칠 일짜리.
가자, 가자. 오!
아, 삼십 일짜리 이제 무제한?
삼십 일.
아, 까비. 어?
이게 무제한?
아!
어, 뭐야, 떴다, 설보리.
<laughs> 아니.
헐, 보리보리.
아, 설.
설보리보리.
아.
설미리, 설미리도 아니고 설보리가 나오네.
<laughs> 윤계.
와, 씨, 왔다. 이-
가나? 딱!
따찌!
과연?
와, 씨.
아!
어.
간다.
과연, 제발.
제발, 제발.
엠제이, 엠제이, 엠제이 무제한.
엠제이, 엠제이.
아, 뭐야, 이게.
<laughs> 은행원.
아니,
아, 뭐야.
어, 뭐야.
엠제이 무제한, 엠제이 무제한, 엠제이 무제한.
뭐야. 왜, 왜 이렇게 불안하지?
제발. 제발, 제발.
어?
가자.
어.
어?
어?
삼십 일 나와야지, 삼십 일.
엠제이 무제한, 엠제이 무제한. 가자, 가자, 가자.
삼십, 삼십일 뭐야?
야!
어?
어.
어?
예.
아씨, 신당나 무제한.
짜란!
아,
엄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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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찐막, 찐찐막.
찐찐막, 진짜 찐찐막.
오케이. 아, 무조건,
리얼 찐막.
오.
아, 무조건 무제한 한 개는 나온다, 근데.
진짜 한 개 나옴. 저 세계로 가버렸어요.
아.
아, 잠깐만.
아이고.
한 번 더. <laughs>
야.
어?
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씨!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나도 가려야겠다.
엠제이 무제한 보자.
어, 나르샤
야, 괜찮아,
어, 나르샤 귀여워.
나쁘지 않아.
괜찮아.
나르샤 귀여워.
나르샤 나쁘지 않아.
그래도 가자.
제발.
엠제이 가자.
나. 아니, 세공사.
어. 세공사 나처럼 무제한.
아니!
어, 나이스!
오!
아니, 대신 다 나오네. 아니, 대신.
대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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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딱지! 아!
어, 나이스.
아, 진짜.
아니, 대신 아까 계속 나오더니 결국 무제한 나오네.
하나요.
이런 젠장.
무제한.
걔 마일리지 좀 좋았네.
여기서? 여기서?
아,
젠장.
엠제이 무제한. 아.
한창
자, 오늘도 그림판을 걸.
그림을 그려볼까요?
아, 이거는 나와야지. 어?
아!
어, 어, 어.
어, 그나마 괜찮아.
아니.
그나마 괜찮아.
멀쩡하니까.
젠장! 나 안 할래.